사마티비의 사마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마탈입니다. 오늘의 스토리 마운트 측면 제타 소율 디와이 작명이 뭐, 맵의 이스, 이스터에그도 있습니다.
안 소개해줘요.
찾아보세요. 무단, 무단 배포 이 차 수정 금지.
소개해주세요.
스토리 인류의 새로운 지원 메카닉 그 거리로 사라졌던 것을 복구할 수 있다. 그리고 그것을 사라졌던 승리 포탈, 마귀 포탈, 심지어 다른 시간이나 시간과 갈 수 있다.
이게 너무 맛있어요.
하지만 메카닉 착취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했다. 그 과정에 포탈을 타고 넘어온 생물들이 융합하기 시작했다.
빨리 가세요.
그리고 융합, 융합한 생물은 인류를 공격하고 인류는 칠십칠 명만 남게 되었다. 나머지는 시작.
먹을 거야. 또 먹을 거예요. 아!
고기, 또 고기, 닭고기. 탈출면 고고싱. 아오.
아우라 부르지 마.
마탈이 왜 그런 거예요? 님.
아, 아, 먹을 거야.